4과 6과 천재정사열 본문 학습을 시작할 건데요. 해석에 대한 거는 좀 최소화시켜서 우리가 빠르게 본문 내용을 볼 수 있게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문장 분석 위주로 보고 표현 위주로 보고 그리고 그 표현에 대한 것도 여기서 많이 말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우린 기출문제 풀 거니까. 그지? 중요시 여기는 건 뭐? 아, 구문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구나. 이런 표현이 나오는구나. 그지? 이런 내용이구나. 알겠죠? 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내용은 이미 다 써있죠. 자, 윌프레드 고든 파커. 사람 이름이겠죠. 이 사람은 little boy였다. 그지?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뭐? 주격 관계대명사. 아하. 주격 관계대명사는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올 거고 이렇게 수식하는 거라 했죠. 자, 어떤 아이였어요? Lived next. Next to 그럼 뭐뭐 옆에 란 뜻이에요. 요양원 옆에 살았던 어린아이. 됐지? 어린아이였다. 그는 모든 사람들을 좋아하였다. 주격 관계대명사 또 나오네요. 그죠? 어떤 사람들? 거기 살았던 모든 사람들을 좋아하였다. 하지만 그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미즈 낸시 고든 쿠퍼였다. 왜냐하면 그녀의 middle name이 was the same, 똑같았기 때문이다. 그의 것과. 여기서 이 his는 소유 대명사예요. 소유 대명사. 그의 것. 됐지? 자, 보니까 윌프레드 고든 파커, middle name이 고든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아줌마도 고든이 middle name이잖아. 그래서 고든이 똑같아가지고 그냥 친근감을 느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죠? He told her all his secrets. Tell 동사예요. Tell. Tell 동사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4 아니면 5다 그랬었죠. 그죠? 그럼 4로 쓰인 거지. IO, DO. 됐지? 에게 을를 그녀에게 모든 그녀의 비밀을 말하였다. One day, 어느 날이란 뜻이에요. 윌프레드의 부모님은 were talking, 얘기하고 있었다. 과거 진행형 미즈 쿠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다. Poor old lady, 불쌍한 여자 라고 그의 엄마가 말했다. Why is the poor old lady, asked Wilfred. 그랬어요. 왜? Is she, 그 여자가 불쌍한 old lady예요? 알겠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라고 윌프레드가 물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는 옛날에는 사실 이게 그 <clears throat> 화법이라는 걸 되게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엄청 중요한데 지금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효명이잖아. 그지? 효명의 어떤 그 문제 출제 경향을 봐서는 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세요. 전체적인 얘기는 다 과거에 관련된 얘기야. 그러니까 시제가 지금 다 과거로 돼 있지. 그런데 따옴표 안에 있는 말은 어때요? 따옴표는 따온다라는 뜻이야. 따온다. 그 당시에 했던 말을 그대로 따서 오는 거예요. 손대지 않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현재로 말했으면 지금도 현재로 쓰는 거잖아. 따옴표 안에 있는 것들은. 그래서 여기는 뭐 시제는 없지만 이렇게 시제가 현재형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죠? 주의합시다. 여기는 과거형이죠. 그죠? 여기 과거형이에요. 여기도 과거형이에요. 왜? 이 글은 전체적으로 과거니까. 하지만 따옴표 안에 있는 놈 어때? 그 당시에 했던 말을 그대로 갖고 오니까 현재형. 됐지요? 그다음. 왜냐하면 she's lost her memory. 왜냐면 그 여자는 기억을 잃었거든 이라고 아빠가 말했다고 했는데, 자, 여기서 요거 합니다. 요 apostrophe s는 has예요. 이거 has lost야. 알았지? has lost예요. 자, 그래서 왜냐하면 그 여자는 기억을 잃었거든 이라고 그의 아버지가 말을 한 거예요. 됐지? 그래서 뭐 아마 이거는 결과용법이겠죠. lost니까. 완료일 수도 있는데 완료는 잘 이런 데 안 써요. 이제 결과용법으로 쓴 것 같고요. 자, what's memory? 메모리가 뭔데? 라고 여기도 이제 현재형, 그지? 라고 윌프레드가 물어봤어요. It's something you remember. 자, 이거 보세요. It is something 했잖아, 그지? 그 다음에 you remember. 이거 누가 봐도 주동이지? SV, OSV 기억나죠? 요 사이에 있는 거 뭐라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 알겠지? Something 물건이니까 뭐가 들어갔겠어? which 들어갔겠네, 그지? Which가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자리. 됐죠? 목적격은 생략하니까 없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해석되는 거라 했지? 그것은 네가 기억하는 무언가이다 라고 아빠가 말했다. 윌프레드는 wanted, 원했어. To know more, 뭔가 더 알기를 원했어. 그래서 그는 갔어. 그의 이웃에게 갔어요. Miss Jordan은 was enjoying the sunrise. Sunrise를 즐기고 있었다. What's memory? 메모리가 뭐예요? 라고 그가 물어봤다. Something warm, my child. 뭔가 따뜻한 거란다. 라고 얘야. My child이 얘야. 뭐 이런 거야. 라고 그녀가 말했다. 아까하고 여러분들 좀 다른 걸 볼 수 있겠어요? 여기서는 뭐돼요? 딱 끝나고 나서 동사 주어 형태로 계속해서 동사 주어 이렇게 하고 있었지, 그치? 근데 여기서 어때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로 바뀌어 있죠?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주어 동사 쓰든 동사 주어 쓰든 상관이 없어요, 원래.
자, 그래서 지금은 물론 이제 그 차이는 있죠. 앞에서는 뭔가 대명사를 쓰지 않고 명칭을 계속 썼으니까 이렇게 한 거고요. 여기선 대명사 썼기 때문이에요. 굳이 말하자면 이렇게 대명사 썼으니까 주동, 그치? 안 썼으면 동주. 미즈 미첼은 두 번째 또 찾아간 거예요. 만화책을 읽고 있었는데요. What's memory라고 그가 또 물어봤어. 자, 물어봤더니 something 요거 which죠, which. 그지? 아까 목적어라 그랬지. 목적격. 그죠? 아, 이거 which는 맞지만 이건 주격이네요. 미안. 주격이에요. 이렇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너에게 웃음을 가져다 주는 무언가. 알겠지? 너에게 웃음을 가져다 주는 무언가 라고 그녀가 말했다. 헌터는 메달을 닦고 있었는데요. It is something as precious as gold, gold young man 이라고 그는 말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건 나오죠. As as 원급 비교. 원급이 들어가요, 여기. 이게 원급 비교. 원급이 들어가니까 원급 비교야. 그러니까 비교급이나 최상급 넣으면 안 돼. as as 안에는 무조건 원급만 들어가야 돼. 알겠죠? 그게 제일 어려워. <laughs> 사실 시험 문제도 맨날 그거 나와. as as 안에다가 비교급을 써놔요. ER 붙인 걸 살짝 넣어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가 막히게 틀린다고, 그걸 보고서 맞다고 생각한다고. 자, as에서 중요한 거 해석할 때 as as의 첫 번째 as 무시한다. 문법적으로도 무시당해요. 없는 걸로 취급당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s 뒤에 있는 거랑 엮는다. 그래서 뭐뭐만큼이다. 해석이. 자, 볼까요? 다시 보세요. It is something as precious. 뭐 이상하게 됐어. 아이, 왜 이래. 금만큼. 소중한. 됐죠? 소중한 무언가. 됐지? precious는 원래 형용사니까 근처에 있는 명사인 something을 수식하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as가 있든 없든. 알겠죠? 자, 중요합니다, 이거. 금만큼 소중한 거란다. So, 그래서 윌프레드는 went back home, 집에 돌아갔어. To look for, 찾다죠. 찾다. 메모리를 찾기 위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겠네요. 그죠? 미즈 쿠퍼를 위한 메모리를 찾기 위해 집에 갔다.
그는 갔는데 into the hen house, 닭장 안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took a fresh warm egg. 신선하고 따뜻한 달걀을 가져왔다. 이거 가지고 오다야. On the hen. 암탉 밑에서. 그 다음으로 그는 look for, 찾았는데 그의 sock puppet, 양말 인형이죠. 양말 인형을 찾았다. 그것은 언제나 웃음을 가져다 줬다. 그의 부모에게. 마침내, 마지막으로, 이건 마지막으로네요. Finally는 마침내라는 뜻도 있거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는 그의 풋볼을 찾았다. Toy box에서. 그것은 as precious, 소중하였다. 금만큼이나 그에게. 그치? 그러니까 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자기가 어린 본인이 생각하기에 거기에 딱 맞는 물건 세 개를 찾은 거예요. 자, 얘는 미즈 쿠퍼에게 갔어. 그리고 그녀에게, 사형식이죠. 그녀에게 the things, 그것들을 주었다. One by one, 하나씩. What a strange sweet child. 이상하고 아주 귀여운 애구나 라고 미즈 쿠퍼는 생각하였다. 자, 대명사 아니니까 VS죠. 그죠? 대명사 나왔을 때는 SV였고요. 자, he's brought all these wonderful things. 자, 얘는 이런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가지고 왔어 라고 생각을 했다 그랬네요. 그죠? 생각을 해왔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요거 has brought예요. Has brought예요. 그죠? 저거 is일 리가 없지. is 되면 수동태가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자, then 그리고 나서요. 혹은 그때 해도 되겠네요. 그 여자는 그녀의 과거를 기억하기 시작하였다. 그 여자는 held, hold죠. hold, 잡다. 잡다의 과거형. 따뜻한 달걀을 잡았다. 그리고 윌프레드에게 속삭였다. 오래전에 나는 작고 파란색 달걀을 찾았다. 네, aunt 그러면 이제 그 아줌마죠. 나의 숙모네 정원에서. 그 여자는 sock puppet의 냄새, 아, 웃었다. Sock puppet을 보고 웃었다. 그리고 기억하였다. Performing a puppet show. Puppet show를 공연하는 것을 기억하였다. 자, remember ing예요. 중요합니다, 이거.
Remember 다음에 ing를 해야만 돼요. 이거 to부정사로 바꾸면 절대 안 돼요. 지금 같은 상황은. 알았지? 지금 이 상황은 이미 공연한 거야. 공연했단 말이죠. 했으면 ing예요. 알겠죠? For sister, 그녀의 여동생에게. 내 여동생이 laughed a lot, 많이 웃었단다 라고 미즈 쿠퍼가 말하였다. 그 여자는 bounced the football, 풋볼을 튕겼어요. To Wilfred, 윌프레드한테. 그리고 remembered him, 그를 기억해내었다. 윌프레드? 윌프레드 고든 파커, 내 친구구나. 그녀는 또한 그들의 기억을 한 개씩 기억하였다. 둘 다, 그 둘은, 이 둘은 누구? 고든 쓰지, 그치? <laughs> 윌프레드 고든하고 낸시 고든. 얘네들은 smiled at, smile 다음에 at 쓰는 게 두 번이나 나왔어요. 주의해야 되겠죠? 서로 서로에게 웃었다. 미즈 쿠퍼는 got her memory back, got back이에요. get back. 되돌아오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것도 나와요. Thanks to, 뭐뭐 덕분에. 미즈 쿠퍼는 그녀의 메모리를 되돌려 받았다. 작은 소년 덕분에. 그치? 그 작은 소년은 뭐야? With, 뭐뭐를 가진이라는 뜻이잖아. 그치? 똑같은 middle name을 가진 그녀의 것과. 자, hers 아까랑 똑같죠? 그죠? 소유 대명사라고 했어요. 됐지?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끝났고요.